세골렌 후와이얄 프랑스 환경에너지부 장관은 태양 전지판 도로를 전국에 설치하려는 계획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태양 전지판 도로는 도로 표면에 태양 전지판 타일을 붙임으로써 만들어집니다. 이 타일들의 두께는 칠 밀리미터로 다결정질 실리콘으로 된 얇은 필름으로 태양 에너지를 모읍니다. 이 타일들은 프랑스의 육백 마일, 약 구백육십오 킬로미터나 되는 기존 도로에 적용될 것입니다. 태양 전지판은 트럭을 포함한 모든 타입의 차량에 의한 충격을 견뎌낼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. 생산되는 전기는 가로수, 가정집, 사무실 건물, 그리고 경찰도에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일단 시행이 되면 태양 전지판 도로는 프랑스에서 대략 오백만 명의 시민들에게 충분한 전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